안녕하세요. 고대구로병원 예방치과 구취클리닉 담당하고 있는 김영수 교수입니다. 어, 실제로 구취를 자가진단하는 방법은 별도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우리가 자기 자신의 냄새는 굉장히 익숙하기 때문에 자기 자신의 냄새를 구취라고 판단하기에는 어렵고요. 그러면 실제로 구취를 고민하는 환자들의 입장에서는 왜 자기가 구취가 난다고 생각을 하느냐 하면은 예, 가까운 인척이나 아니면 친구들로부터 한번 지적을 받았던 아니면 이제 물어봐서 대답을 얻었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 기준을 해, 어, 근거해서 우리가 이제 이 정도면은 구취가 내가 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한다거나 아니면 상대방의 표정이나 태도 등을 통해서 유추를 할 뿐입니다. 예, 일반적으로 이제 세계적으로 구취라고 판단되는 가스는 세 종류가 판단되고 있습니다. 어, 가장 흔하게 황화수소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메칠머캡탄이라는 가스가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디메틸 설파이드라는 가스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 가스를 측정하는 기계들이 어, 국산으로도 출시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외국에서 수입하기도 합니다. 어, 하지만 이제 주로 그거는 전문가용이기 때문에 일반 국민들이 그 기계를 사용하기는 상당히 어렵다고 보입니다.
온라인에 판매되는 구취 측정기는 좀 신빙성이 없다고 봐요.
예, 그거는 이제 그, 그 우리 신뢰도, 뭐 민감도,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예, 그런 거에서 많이 떨어지는 기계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건 치주병과 치아우식증이 있습니다. 치주병은 잘 아시다시피 잇몸 질환이고요. 어, 치아우식증은 충치라고 불리우는 질환인데요. 요 두 가지 질환이 그 이완이 되면은 그 특이한 그 냄새가 나타나게 됩니다. 이 이외에도 이제 지치주위염이라고 하는 구강 내 염증 질환도 있고요. 그리고 그 구내염이라고 하는 질환도 있고요. 그리고 아주 심하게는 악성 종양으로까지 이완되는 경우도 뭐 구취의 유발 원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질환들은 대부분 그 치과 병원에서 치료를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그 구취 클리닉에서 따로 별도로 이, 이 치료를 하지는 않고요. 가까운 치과 병원으로 저희가 의뢰를 하게 됩니다. 주로 이제 처음에 우리가 쉽게 만날 수 있는 게 그 이비인후과 영역인데요. 이비인후과에서 이제 부비강염, 그 축농증 관련되는 그 부위겠죠. 부비강염이라든지 인후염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그 기타 악성 종양 이런 것들이 이제 연관될 때 어, 이비인후과 영역에서 초래되는 구취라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내과적인 부분이 있겠죠. 내과적으로는 이제 크게 그 세 파트가 관련되게 돼 있습니다. 이제 호흡기 쪽에서 이제 관련되는 부분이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신장 쪽에서 관련되는 부분이 있겠고요. 그리고 당뇨병 그 관련되는 부분이 있겠습니다. 사실은 저희가 진단하기가 어려워서 그렇지 실제로 병적 구취증이라고 판단이 되면은 바로 해당 과로 저희가 의뢰를 하기 때문에 그 커다란 문제는 없습니다. 사실은. 주로 생리적 구취로 내원하는 환자들이 주를 이룹니다. 일반적으로 아침에 일어나서 입에서 냄새가 나는 분들, 그 다음에 배가 고플 때 나는 냄새, 그 다음에 피곤했을 때 나는 냄새, 아니면 긴장했을 때 입이 마를 때 나는 냄새라든가, 아니면 이제 호르몬 변화에 의해서 나타나는 그 냄새들이 있죠. 그래서 임신, 출산 후라든가 아니면 사춘기, 그 다음에 나이가 들면서 나타나는 그 구취, 그리고 그 갱년기에서 나타나는 구취, 음식을 먹고 나서나 아니면 이제 기호식품, 그러니까 음주나 아니면 그 담배 흡연을 통해서 나타나는 냄새, 그런 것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약물이나 어떤 특이한 음식에 의한 냄새, 그런 것들도 이제 생리적 구취에 포함을 시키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로 보통 사람들은 고민을 하지 않는데 저한테 오는 환자들은 이게 고민이 되어서 사람들의 대인관계까지도 무너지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을 주로 저희 구취 클리닉에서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종합병원에 있다 보니까 어, 이비인후과나 내과나 그리고 이제 그 아주 심하게는 그 정신건강의학과와도 이제 협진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그 구강 내로 여-, 어, 한정을 짓고 있는 게 치과 영역이기 때문에 어, 그거는 이제 인후부에 관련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저희가 그건 볼 수는 있어도 그게 문제가 되는 경우에는 이비인후과로 저희가 오히려 의뢰를 하는 경우이고요. 저희 치과에서 그걸 담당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예. 아침을 거르는 분들이 많습니다. 아침을 거르면은 결국은 이제 그 저작 기능이 안 일어난다는 거거든요. 씹는 기능이 안 일어난다는 거는 뇌가 아침에 되었다고 해서 침을 내보내줘야 되는데 침을 내보내는 기능이 떨어지게 되고요. 역시 간단하게 뭐 샌드위치 한 조각이나 김밥 한 조각 이렇게 드시고 나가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오전 내내 입이 마르게 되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고요. 그리고 커피나 이런 것들을 선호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기호식품으로. 그런 분들 역시 입이 마르게 됩니다. 카페인의 특징은 수도꼭지를 잠그고 하수구를 열어놓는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입은 마르게 되고 소변을 보러 화장실은 달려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몸에 물이 빠져나가는 현상이 나타나죠. 그래서 결국은 입이 마르게 되는 현상이 나타나고요. 그 입에 오래 남는 간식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침을 거르고 이게 배가 고프니까 간식을 드시게 되겠죠. 그런 분들은 이제 더, 더구나 이제 침을 계속 그 소비를 하게 됩니다. 입안에 그 간식을 없애기 위해서 뇌는 계속 침을 내보내거든요. 그럼 결국은 나중에는 침이 고갈돼서 입이 더 마르게 됩니다. 그런 것들이 문제가 되고요. 그 다음에 물을 제 시간에 드셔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제 시간에 못 드시는 분들이 있고요. 어, 너무 잦은 칫솔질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구취가 생긴 환자분들 특징은 일단 칫솔질을 자주 해서 입을 깨끗하게 해야겠다는 그 생각이 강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계속 칫솔질을 하다 보면은 치, 치약의 특성 중에 하나가 그 거품이 많이 나는 특성을 좋아하잖아요. 계면활성제라고 우리 이제 한글로 번역을 하는데, 이런 것들이 입을 더더욱 마르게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입은 마르게 되면은 혐기성 세균들이 활성화가 돼 갖고요. 결국 얘네들이 대사가 활성화돼서 그 구취를 일으키게 되는 현상이 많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제 그 알코올이 이제 입안에서 대사되기 위해서 침을 계속 고갈을 시킵니다. 결국은 그 입이 마르게 되는 현상이 밤새 지속이 되다 보니까 아침에 일어나면 오전 내내 그 구취가 발생되게 되고요. 흡연을 하는 경우에는 대개 한 담배 한 대에 한 이, 삼 분 정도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이, 삼 분 정도의 기간 동안에 입안은 건조한 상태가 된다고 보면 됩니다. 그 건조한 상태의 이, 삼 분은 세균들한테는 굉장히 긴 시간이 되고요. 그동안에 이미 그 구취를 발생시킬 수 있는 모든 가스를 세균들은 다 만들어내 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음주나 흡연의 습관은 굉장히 나쁜 습관이 되겠습니다. 구호흡도 하나의 원인이 되는데요. 구호흡을 막기 위해서는 이제 우리가 여러 가지 방법을 쓰긴 하는데요. 그게 여의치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구호흡을 하는 분들은 상당히 우리가 그 조절하기가 힘든 건 사실입니다. 이 구호흡을 한다는 거는 결국은 입이 마르게 된다는 거고요. 그 이제 특히 우리가 주의해야 될 거는 우리가 그 수면할 때 코 고는 분들이 있잖아요. 코를 골면서 이제 입을 벌리고 주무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 분들은 그 밤새 입이 마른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아침에 일어나면 거의 백 퍼센트 그 구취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그 이 물을 자주 드시는 습관을 들이셔야 되고요. 코를 골지 않게 그 특별한 장치 같은 것들을 마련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단백질 보충제의 단점 중에 하나가 탈수 현상이 일어난다고 합니다. 모든 제품이 다 그렇다고는 보지 않지만은 탈수 현상이 이미 나타나면은 가장 먼저 입이 마르게 됩니다. 입이 마르게 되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혐기성 세균들의 활성이 높아지니까요. 그 구취가 나타나게 되고요. 그걸 막기 위해서는 단백질 보충제를 드셨을 때는 반드시 물을 좀 과하다 싶을 정도로 많이 드셔야 된다고 그 해설이 되어 있을 겁니다. 아, 저희는 그렇게 추천하지 않습니다. 원인을 찾아서 그걸 예방을 시키자는 게 저희의 프로토콜이거든요. 그래서 그, 그런 것들을 적극적으로 추천을 하지 않고 단지 환자가 원할 때에는 그 이제 예방법이 숙달될 때까지만, 그러니까 보통 한 이, 삼 개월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환자들의 그 의견을 들어보면은 이, 삼 개월 동안만 그런 제품 중에 마음에 드는 제품을 추천을 합니다. 그 제품은 치료제가 아니고요. 뭐 화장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화장품이라는 거는 아침에 화장을 하고 나가면 대개 오후 되면 지워지잖아요. 그 이제 시효가 있다는 거거든요. 계속 하루 종일 괜찮은 게 아니라 몇 시간만 괜찮은 거니까요. 그런 것들을 잘 감안해서 우리가 선택을 하게끔 합니다. 프로바이오틱스는 일반적으로 이제 좋은 세균 수를 늘려서 나쁜 세균을 이제 줄이자라는 취지하에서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이 프로바이오틱스가 상당히 이론적으로는 좋은 거고요. 그리고 비용도 그렇게 많이 드는 것도 아니고 좋긴 합니다. 한데 이제 문제는 이게 프로바이오틱스를 한번 그렇게 하고 나서 그냥 뭐 한 달만 하면은 뭐 평생 가요 이러면은 제가 이제 적극적으로 권하고요. 실제로 그거를 사용하는 분들의 경우에는 아마 평생을 써야 될 겁니다. 상당히 이제 번거롭고 그 장기적인 어떤 뭐 부작용이 있을까 없을까 걱정도 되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장기적인 연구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는 저는 적극적으로 권하지는 않고요. 제가 이제 하고 있는 예방법이 어떤 효과가 없다고 하거나 아니면 이제 더, 더 개선이 필요하다라고 할 때 저도 이제 그 방법을 채택을 할 수도 있지만은 현재로서는 그렇게 적극적으로 권하지는 않습니다. 구취가 없는 분들, 그걸로 고민 안 하는 분들은 뭐 혀 클리너나 이런 것들 쓰면 좋죠. 그리고 실제로 혀 클리너의 경우에는 이렇게 이제 그 이렇게 제품 보면은 이게 날이 있어요. 끝에 날이 있기 때문에 날로 이렇게 혀를 긁어내게 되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이게 단점이 혀에 상처가 나게 됩니다. 잘못하면은 빨갛게 돼서 옵니다. 혀에 이미 상처가 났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현미경으로 우리가 조직을 보면은 혀에 이제 유두 부분이 이렇게 동그랗게 돼 있어야 되는데 그게 깎여 갖고 오는 거예요. 이미 이제 우리가 상처 났을 때처럼 진물이 막 흐르고 있는 거죠. 이분들의 타액을 받아서 검사해 보면은 타액이 뿌옇게 됩니다. 이런 현상은 좋지 않거든요. 그래서 구취 환자들한테는 저는 혀 클리너나 이런 것들을 권하지 않습니다. 치실은 뭐 치아 사이니까 얼마든지 쓰라고 하고, 우리 그 그러니까 패스트푸드점에서 뭐 떠먹는 종이 스푼 있잖아요. 네, 그 정도 힘으로 혀를 긁어내면 되는데 그게 쉽지가 않으니까 손가락에다가 치약을 묻혀서 한번 닦아보라고 합니다. 혀를. 그러면은 그 정도 힘이면은 충분하니까 그렇게 닦고서는 워터픽 제품들 뭐 이렇게 뿌려갖고 물로 치아 사이를 깨끗하게 하는 치아 세정기라고 파는 제품들 많잖아요. 그런 거를 혀에다 뿌리고 뿌려갖고 물로 뿌려서 치약 남은 거를 씻어내라고 이렇게 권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정도 힘이면 되는 거지, 이렇게 날이 있는 텅클리너로 긁어내 갖고 상처를 내면 안 된다. 오히려 구취가 더 악화된다라고 저는 얘기를 합니다.
혀의 앞부분은 관리를 잘합니다, 환자분들이. 근데 뒷부분을 관리를 못합니다. 뒷부분을 닦기 위해서 아까 말씀드린 손가락에 치약 묻혀 닦는 게 적극적으로 권해집니다. 상당히 뒷부분까지 들어갑니다. 목점만 안 건드리면은 절대로 구역질하지 않는 그런 그 포인트가 생기니까요. 그거만 잘 관리하셔도 그 혀의 뒷부분을 잘 닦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목 입구인데요. 목 입구는 이 가글을 하실 때, 집에서 하실 때는 반드시 이렇게 소리 내면서 목 이렇게 뒤로 젖히고 가글하는 거, 그런 것들을 사용하셔도 좋겠습니다. 아침하고 저녁을 삼 분 하셨으면 일 분 삼십 초만 하라고 제가 권유를 드립니다. 그 이유는 하면서 뱉고 하면서 뱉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치약만 나오는 게 아니라 침도 같이 나옵니다. 타액도 같이 섞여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타액이 지금 오후에 한참 써야 되는데 타액을 그 많은 타액이 막 빠져나가는 거예요. 그 빠져나가는 걸 줄이기 위해서 제가 반만 닦으라고 권해드립니다. 점심 때는. 아침을 절대 거르지 마시고요. 한식 식단, 밥, 국, 반찬, 찌개 뭐 이런 것들이 한식이잖아요. 그 한식 식단이 가장 좋고요. 그래야지 씹을 수 있는 그 반찬들이 많습니다. 거기에는 밥도 씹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반찬도 씹어야 되고 다 하는데, 그걸 씹을 때 어, 외국 학자들은 서른 번 이상 씹으라고 얘기를 합니다. 서른 번 이상 씹는다는 건 결국 저작을 활성화시키면은 뇌가 침을 내보내는 그 명령을 한다는 거죠. 그러면은 침이 계속 나오기 때문에 소화도 잘 될 뿐더러 우리가 입이 마르지 않는 그런 효과를 냅니다. 그렇게 되기 때문에 섬유소가 많은 것들을 많이 섭취해야 된다라는 게 원칙이긴 한데, 그게 진짜로 구미에 안 맞아서 못 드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럴 때는 이제 차선책을 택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뭐 양식으로 아침을 드시더라도 섬유소가 많은 식빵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빵 종류에도 그런 것들을 선호하셔야 하셔야 되고, 야채 샐러드 그런 거라도 이렇게 한 접시 이렇게 드시고 출근을 하셔야지 된다는 겁니다. 많이 씹을 수 있는 걸 드셔야 뇌가 깨고, 뇌가 깨야지 명령을 내린다는 얘기예요. 명령을 내리면은 결국은 침을 내보내는 거고 오전 내내 입이 안 마른다는 결론에 도달합니다. 세 끼를 고수를 하시고 간식을 줄여야 됩니다. 근데 정식을 고수하면은 간식의 빈도가 줄어들게 되고요. 그런 것들을 잘 지킬 수 있으면은 구취에서 많이 해방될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렇게만 제 식사 습관을 들이시면은 그러면 뭐 크게 문제될 게 없고요. 단지 그 짜고 맵고 그다음에 커피, 음료 뭐 이런 거 드실 때의 주의점이라고 하는 거는 꼭 드시고 나서 물을 보충해 줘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하루에 여섯 잔은 꼭 드셔야 되는 거예요. 식사 후에 한 잔씩 드시고 공복 시간에 한 잔씩 보충을 해주시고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저녁을 무조건 잘 드셔야 돼요. 저녁을 잘 드시고 그 이후에 야식이나 후식이나 뭐 이런 거 하시면 안 되고요. 음주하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흡연하시면 안 되고, 저녁 공복 시간에 주무시기 전에 물 한 잔으로 가글 하면서 입을 깨끗하게 한다는 느낌으로 그렇게 하시고요. 그 다음에 주무시기 전에 이 닦잖아요. 그러니까 삼 분 동안 철저하게 닦으셔야지 충치도 예방하고 치주병도 예방하고 다 할 거 아니에요. 그런 것들만 잘 지키셔도 아마 구취로 고민하는 분들의 한 팔, 구십 퍼센트에서 그 아침 구취가 줄어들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거든요. 네, 그렇게 됩니다. 구취 환자들의 가장 큰 문제가 자신감을 상실합니다. 본인은 굉장히 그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데 이런 방법들을 잘 관리하시고 요 지키시면요, 그 자신감을 얻어도 됩니다. 그래서 절대로 입 가리고 얘기하시거나 그 다음에 고개 돌리고 얘기하거나 말을 안 하거나 그러면 이제 점점 더 수렁으로 빠지게 되니까요. 그 다음에 이제 고민하지 마시고요. 가까운 그 치과 병의원 찾으시면은 그 구취 클리닉이 있는 그 병원들이 꽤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곳들 이제 상담 다 받으시고 또 치료 받으실 수 있는 곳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이게 본인이 갖고 있는 게 병적 구취증인지 생리적 구취증인지도 알아봐야 되고요. 어, 병적이 아니고 생리적인 거라면 얼마든지 극복될 수 있는 거니까 그런 것들을 잘 감안해서 우리가 그 관리하시면 되겠습니다.